그 되게 다른 토론회장에 가면은 마지막 발제하는 그 사람 순서가 되면은 이 빈자리들이 <laughs> 뭉성뭉성 생겨나는데, 저 할 때 같으니까 빈자리가 점점 줄어들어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. 뭐 갈래야 갈 데가 없으니까. <laughs> 어, 그래도 이제 토론 끝나면은 그 이 방이 네 개 배정돼가지고 발제자 중심으로 이렇게 그 모임이 있는 모양인데, 뭐 저는 아까 물어봤습니다. 발제자가 다른 발제자 방에 가서 토론하면 안 되냐, 그쪽 관심 있는 주제에. 이랬더니 된다 그럽니다. 그래서 혹시 제가 다른 발, 저는 황, 황 선생님 그 저기 발제 그 방에 가고 싶은데, 황 선생님 이름이 어느 분인지 모르겠죠? 그건 비밀입니다.
저분이 황 선생님입니다.
그래서 제 토론방에 어, 굳이 오시겠다는 분이 있다면 말씀을 해주시고, 그렇지 않으시면은 저를 찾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제 이 발제문을 쓸 때요, 사실 제가, 제가 이, 그, 오늘 여기 나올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됐거든요.
안 올까봐 미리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?
그거는 뭐냐면은, 아, 지금 오늘 그 이런 공개석상에서 저를 보는 게 오늘이 마지막일 겁니다. <laughs> 아, 이거는 아마 뭐 무슨 천재지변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마지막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다행히 나오게 돼서 뭐 제 또 책무를 조금 다하는 것 같은 이런 또 위안과 자부심도 듭니다. 어, 뭐 설명을 필요로 하면은 질문해 주시면은 왜 마지막이라고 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황대건 선생님이 발제하시고 우리 도법스님이 질문했던 것 중에 하나가 제 발제문에 예, 좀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 제목에 나와 있듯이 어, 모임을 통해서 그 한 등불이 그 평상시의 생활 속에서 생명 평화를 어떻게 이루어갈 것이냐, 그걸 모임 속에서 어떻게 이루, 이루어갈 것이냐, 이런 주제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일상적인 생활 수행 부분이 어, 좀 이렇게 연결되는 얘기가 되는 것 같아요. 이 주제를 제가 준비하면서 세 가지로 어, 그 가닥을 잡았어요. 에, 하나는 뭐 지역의 등불 모임이 되기도 할 테고, 또는 뭐 평화학교가 되기도 할 텐데 지역 모임이 어떻게 이루어지면 좋겠느냐 이거 하고요. 에, 또 하나는 지역 모임에서 어떻게 생활 나눔을 할 것이냐. 우리가 이제 생각이나 주장을 나누는 거는 잘하거든요. 근데 생각이나 주장을 나누는 게 아니라 자기 생활과 밥상을 나누는 게 에, 일상생활 속에서 생명평화를 일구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느냐. 이게 두 번째 가닥이고요. 세 번째 가닥은 에, 자기 고백입니다. 이 세 가지를 축으로 해서 이 발제문을 만들어 봤습니다. 내가 먼저 평화가 되자고 하는 것은 어디론가 가고 없더라 이거죠. 을 자기 생활 속에서 일구어가고자 하는 이런 것을 하는 게 좋겠다. 그래서 이것이 이제 쌓이면은 지역별로 뭐 이 가고파, 마창, 가고파, 생명평화.